자, 보자. 27번. 암스트롱의 frequent, 빈번한 blank한 remark, 말은 불행히도 망쳤대요. That 이하라는 것을 망쳤다. 일단 망쳤다니까 얘도 IC죠. 좋은, 그치? 어떤 나쁜 게 좋은 걸 망쳤다 이러잖아, 그지? 자, 그리고 두 번째는 that부터 요까지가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라는 것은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keeping이란 얘기야. P를 유발하는 거죠. Keeping이니까 paraphrasing을 유발해요. Changing signal이 이 안에 없다면. 자, 그러면 일단은 그의 에세이를 prominent하게, prominent 눈에 띄는 이란 뜻이죠. 우리 했어요. Prominent 했지, 그죠? 생각 안 나? Eminent, 임박한, prominent, 눈에 띄는, eminent, 유명한. 그치? 그래서 눈에 띄게 했다는 얘기야, 그의 에세이를. 자, 그러면 우리가 주어를 쓰고 make를 썼는데 목적어를 쓰고 명사나 형용사가 나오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되게 하다죠. 그래서 render의 뜻이에요. Render. Render는 사형식으로 쓰이면 주다라는 뜻이고 오형식으로 쓰이면 되게 하다. 이거 했니? 안 했어? Render가 사형식으로 쓰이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나오겠죠. 사람, 사물 나와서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라는 뜻이고요. Render가 오형식으로 쓰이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되게 하다. 그래서 오형식으로 쓰이면 make의 뜻입니다. 그리고 render가 삼형식으로 쓰이면 어떠한 느낌을 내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외우면 돼. 이 시는 어떤 느낌을 낸다. Render. 됐죠? 그래서 어떤 느낌을 내다.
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는 얘가 이거 되게 하는 거니까 주어가 원인이 되고 얘가 이거 되는 게 결과예요. 예를 들면 그는요 만들었어요. 그녀를 행복하게 해줘. 행복하게 했다는 얘기죠. 그는 그녀가 행복하게 되게 했다는 얘기야. 그럼 그가 원인이 돼서 그녀가 행복한 게 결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의 에세이를 prominent하게 한 원인은 뭐냐라는 얘기예요. 그지? 요거는 재진술할 때 꽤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럼 그의 에세이를 prominent하게 만들었다면서 요게 그대로 P로 들어가면 되겠죠. 앞문장에는 단서가 없어요. 앞 첫 번째 blank에는. 그러면 이 blank 안에는 긍정의 말이 들어가야겠네요. 그럼 여기 changing signal이 있으니까 요 blank, 지금 단서가 되는 부분을 blank로 또 비워놓은 거예요. Two blank로. 자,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가 들어가야겠죠. 그러면 앞 단어는 마이너스의 말이 들어가야 되고 뒷 단어는 긍정의 말이 들어가야 되는 보기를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A번 colloquial이라고 나와 있는데 colloquial 요거는 단어장을 잠깐 봅시다. 요거 일단 답부터 고르고 볼까?
예.
Colloquial은 함께, col은 come이에요. 그래서 together. Loq가 붙으면 말이라는 뜻입니다. Loq가 붙으면, LOQ가 붙으면 그래서 함께 얘기를 하네요. 너와 나, 내가 함께 얘기를 할 때 일상적인 언어를 사용하죠. 그래서 구어체의라는 뜻이야. 구어체의. Informal은 뭐죠? 형식적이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 둘이 얘기할 때 형식적으로 얘기 안 하잖아. 친구들 사이에는. 구어체로 얘기하는 거. 그래서 같은 말이에요. Informal, 비형식이라는 뜻이니까 넓은 범위에서 같은 뜻이 되겠죠. Trite, 클리셰. 자, trite라는 것은 이 trite가 to rub의 어근입니다. 문지르다의 어근이야. 문지르다. 그러니까 계속 문지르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닳죠? 닳아 빠짐이에요. 닳으면 우리는 진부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닳아 빠진 얘기 좀 그만해. 진부한 얘기 좀 그만해. 클리셰도 진부한이죠. 둘이 동의어입니다. 이 클리셰라는 것은 이제 보통 이렇게 쓰죠. Cliched라고 해서 얘가 형용사로 진부한이 되고요. 진부한. 됐죠? 그러면 클리셰는 명사죠. 명사면 commonplace. Commonplace expression 이라고 하죠. 흔해 빠진 표현을 클리셰라고 합니다. 흔해 빠진 표현이니까 진부한 표현이죠. 진부한 표현을 클리셰. Clichéd 하면은 형용사로 진부한. Hackneyed. Hackneyed도 진부한이에요. 이 진부한. Hackneyed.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Hackneyed. 자, 옛날에는 핵을 미국과 소련, 지금은 붕괴됐지만 소비에트 연방공화국인 소련하고 미국하고 그러니까 냉전시대였었죠. 냉전시대는 총성은 없지만 팽팽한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냉전시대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소련하고 미국만 핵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요즘은 어때요? 너도 나도 다 가지고 있죠? 야, 나라야. 야, 니네 나라 핵 있니? 오, 핵 있어. 오, 그래? 핵 니도 있어? 핵 니도? 핵 니도 있어. 그만큼 흔해 빠진 거예요. 그래서 흔해 빠진입니다. 흔해 빠진 건 진부한 거예요. Hackneyed. 흔해 빠진 진부한. 자, 다음에 우리가 뭐 진부한에서는 지금 단어가 안 나와 있네. 단어가 어디에 나와 있지? 어떤 뒤에 나와 있으니까 뭐 진부한에서 뭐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뭐 뻔해, 뻔해, 뻔한 말이죠. 뻔할 말. 그치? 뻔할 말이 진부한 말이잖아, 그치? 선생님 농담 어때? 진부한 거예요. 새롭지가 않습니다. 요즘에 개그 콘서트 많이 안 온다면서 왜 안 봐? 새로운 게 없잖아. 선생님 보면 개그 콘서트 보는 것 같진 않아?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laughs> 자, 그러면 originality는 독창성이죠. 그러니까 반대말이네. 답은 C번이 되겠네요.
Unique 독특한이죠. 유일한, 독특한. 그래서 뭐 싱글이에요. 하나뿐이 없다. 그치? Unique, single. 그리고 독특하다라는 얘기는 뭐야? 견줄 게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peer 하면은 동년배죠. 그쵸? 친구 사이 동년배거든. 그쵸? 그러니까 동년배는 비슷비슷하잖아. 비슷한 게 없다는 얘기예요. Peerless 하면은 독특한이죠. 유일한이란 뜻도 있고, unique. 뭐 vulnerable은 너무 많이 나와서, 그죠? 약함이죠. 약점, 취약성 이런 거죠. 취약성, 명사니까 취약성, 약점, 약함 이런 뜻이에요. 자, 단어 좀 보자. 한글. 잘 안 움직이니? Loqu가 speak이라는 어근입니다. 그래서 함께 얘기를 하니까 구어체의라는 뜻이 되죠. 구어체의. 자, 이 som이 붙으면 얘는 잠이라는 어근이에요. 뭐야? SLEE. 이거 S, 잠이 덜 깼나봐. Sleep. 잠이라는 어근이죠. 그래서 insomnia 하면은 잠을 in, 잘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불면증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잠을 자면서 loque, 말을 하네요. 잠꼬대네요. 말이 너무 많아요. Loquacious. 수다스러운이죠. 수다스러운. Obloquy가 있는데 이 ob가 붙으면 그러니까 ob라는 어근이 붙으면 두 개예요. 오비는 맥주죠? 그치? 좀 먹어본 것 같은데 오비는 강조 맥주다. 그래서 강조로 주로 많이 쓰이고요. 그리고 강조가 아니면 나쁘다라는 뜻이야. 물론 이제 야구 오비 팬한테는 미안한 얘기지만은 오비는 나쁜 거예요. Bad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obloquy 하면은 나쁜 말을 듣게 되네요. 요즘에 누구야? 유 누구지?
유해진.
뭐 지금 뭐 성폭행 이런 거로 박유천. 박유천 나쁜 말 엄청나게 많이 듣고 있죠. 걔한테는 뭐야? 불명예죠. 치욕이죠.
솔로, 혼자서 말을 하네요. 독백이네요. Grand는 크게죠. 크다라는 뜻이야. 크게 말을 하네. 말을 크게 크게 해. 허풍 떠는이죠. 허풍 떠는, 과장하는 이런 뜻이죠. 과장하고 허풍 떠는 겁니다. 다음에 locution은 특정 지역의 말투나 어법이에요. 특정 지역의 가로 열고 특정, 아, 못 잡았다. 특정 지역의 말투, 어법. 아, 오늘 단어 외울 거 많네. 조금 더 내려주세요. 지금 이제 loquacious가 나와서 말 많은 그리고 말 없는 이란 단어가 나와 있는데 이게 1위예요. 그러니까 우리 논리 문제에서 최고 빈출어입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는 그냥 구구단 외우듯이 쫙 외워야 되는데 특히 요 다섯 가지 수다스러운, talkative, chatty 이런 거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알았죠? 요 다섯 가지 loquacious, garrulous, verbose, voluble, prolix 됐죠? Prolix까지 요 다섯 가지 달달 외우고요. 쭉 내려서 말 없는 봅시다. 말 없는.
그러니까 저 다섯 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 없는도 요 다섯 가지가 중요합니다. 별표. Succinct예요. Succinct. 간결한 말 없는이야. 수, 물 숫자죠. Cinct. 싱크대. 설거지 해봤죠? 더러운 것들, 찌꺼기들을 설거지를 딱 하면은 물이 흐르면서 설거지 안에 요런 거 있죠. 요 안에 찌꺼기들이 다 모이죠. 간결하게 딱 모이죠. 싱크대 아래 물을 쫙 뿌리면 succinct. 다음에 laconic, pithy, test, taciturn. 자, 우리 우진아, 베트남어 좀 하니?
예. 엄청 조금 예.
엄청 조금. 자, 택시 타고 집에 갑니다. 자, 택시 탔어.
예.
내 택시 기사야.
예.
얘기해.
저 아파트 이름
아파트 이름 돼야지.
리 예.
베트남어야.
예.
빨리 얘기해.
리버사이드.
어?
리버사이드.
말라스라라?
그 얘기 안 하죠?
네.
택시 타면 얘기 안 해요. 목적지만 얘기하고 갈 때까지 taxi turn. 됐죠? 택시 타면 얘기 안 합니다. 아, 목적지만 얘기하면 돼요. 그리고 택시 탔는데 아저씨가 자꾸 한국에서 말 걸면 짜증나잖아요. 그죠? 자, reserved는 reserve라는 건 뭐냐면 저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reservation이라는 게 예약이죠. 나중에 사용할 목적으로 지금 비워두는 것을 reserve라고 합니다. 그래서 military reserve 하면 예비군이에요. 군대를 나중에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저장해 놓는 거죠. 또 reserve가 보호구역이라는 뜻도 있죠. 나중에 사용하기 위해서 그 땅을 지금 사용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reserve라는 것은 뭘, 내가 말을 하고 싶거든? 내뱉어야 되는데 내 안에 저장해 두고 있는 거예요. 내뱉지 않고. 그런 사람들을 내성적인 사람이라고 하죠. 내성적인이라는 뜻이에요. Reserve. 내성적이니까 말이 없겠죠. 수줍어서 내성적이어서 말 없는까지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reticent 그리고 condensed. 네, 마지막 보자. 이 dense라는 게 조밀하게 하다예요. Dense가 조밀하게 하다. 반대말이 뭐죠? 조금 이렇게 흩어지게 하는 거죠. 저 흩어지게 하고 뭐 scatter나, 그치? Scatter. Dense는 조밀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scatter는 이렇게 흩어지게 하는 거죠. 뭐 sparse 하면은 얘는 이제 이렇게 드문드문 드문드문한이죠. 그래서 인구 등이 희박한이란 뜻도 있고 얘 scatter보다는 sparse가 더 낫겠다. 그죠? 드문드문한 거예요. 얘는 조밀한 거고. 자, con이랑 함께 이렇게 쫙 조밀하게 만든 거야. 그러니까 줄여주는 거죠. 응축시키다잖아, 원래는. Condense가 응축시키다. 꽉 눌러서 조밀하게 만드는 게 응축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줄여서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넓은 범위로 또 동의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거는 왜 그러냐면 이 어휘 문제가 동의어, 반의어 대부분 동의어를 묻는 문제죠. 근데 contextualize 문제도 있다는 얘기예요. 문맥에 맞게 이 단어는 뭐로 쓰인 거냐? 그럼 다의어를 물어보는 거야. 그럼 한 단어가 기본적으로 5개, 10개 이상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치? 그래서 알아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 자체의 폭을 넓